다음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, 오늘만큼은 그 누구보다 멋있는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. 신랑께서는 신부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일부라도 아낌없이 내어줄 수 있을 만큼 깊은 사랑을 전해주셨습니다. 그 누구보다 멋진 오늘의 주인공 신랑님의 입장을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 입장! 이어서 오늘의 정말 중요한 두 번째 주인공이자 오늘 결혼식의 꽃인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. 문 뒤에서 대기 중인 아름다운 신부가 등장할 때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부 등장!